세븐틴의 아주 NICE 뮤직비디오는 러브스토리가 아닙니다. 청춘들의 일탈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풀어가기 위해 우선 세 가지 전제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세븐틴 멤버들은 자유를 꿈꾸는 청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감시자를 의미하는 여자 주인공, 즉 경찰에 의해 통제된 상태입니다. 두 번째, 가슴에서 터지는 꽃폭탄은 경찰에 의해 제거된 청춘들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멤버 중 원우는 경찰에 포섭된 스파이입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철조망이 보입니다. 도겸은 철조망 안쪽에 갇혀있고 경찰은 도겸을 감시합니다. 승관은 경찰 몰래 도망치려다 붙잡히고 이내 죽임을 당합니다. 조슈아는 경찰에게 되돌아보지만 역시 펑. 유해한 잡지책을 몰래 소지하고 있던 도겸 역시 죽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은 이들이 가소롭다는 듯 엷은 미소를 띠죠. 경찰이 두 번째로 향한 곳은 청춘들의 아지트이자 여전히 그들이 갇혀있는 곳 창고입니다. 이곳에는 청춘들이 자유로움을 느끼는 일탈을 위한 소품들이 있습니다. 버논의 하프파이프, 호시의 자전거, 정한의 카트와 잡지, 민규의 그네, 우지의 피아노, 준과 디에잇의 십칠이라는 설치물이 그것인데요. 이 소품들은 역시 경찰에게 압수당합니다. 경찰은 하프파이프와 피아노, 카트, 그네 위에 모두 올라앉죠. 그리고 이 소품들의 주인들 역시 죽임을 당합니다. 마지막 남은 청춘은 에스쿱스와 디노, 그리고 스파이라고 칭한 원우입니다. 여기서 잠깐 왜 원우가 스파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뮤직비디오 속에서 원우는 일탈에 전혀 관심이 없어 죽임을 당하지 않는 디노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경찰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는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앞서 공개된 티저 영상의 이 한 컷. 원우와 경찰의 관계를 나타내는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경찰은 경직된 자세로 다른 멤버들을 대할 때와 달리 원우에게는 어떤 감시의 시선도 주지 않은 채 편안합니다. 반면 원우는 어두운 표정이죠. 스파이로 포섭된 것이죠. 이제 경찰의 스파이인 원우와 청춘을 대표하는 유일한 생존자 에스쿱스가 자유를 위한 마지막 대결을 펼칩니다. 자유로운 세상을 향하는 보라색 문이 있는 바로 그 앞에서 대결이 펼쳐지는데요. 이 대결은 사실 티저 사진에서 예고가 됐었습니다. 해시태그로 적혀있던 블루팀과 화이트팀의 농구 경기. 블루팀은 에스쿱스, 화이트팀은 원우였죠. 결과는 무승부.
에스쿱스도 결국 죽임을 당하면서 청춘들은 결국 자유로 향하는 문을 열지 못합니다. 남은 사람은 원우 그리고 디노. 일탈을 꿈꾸는 친구에게 그게 정말 그렇게 좋냐고 질문했던 아직은 통제 속에 잘 적응하고 있는 디노와 경찰의 스파이면서 에스쿱스와의 대결을 펼치며 약간의 내적 갈등을 겪었을 원우는 못다 이룬 청춘들의 문을 열 수 있을까요? 세븐틴의 다음 이야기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아주 NICE!